교회의 역사를 기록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 교회의 모습을 비춰주는 거울과도 같죠. 그래서 특별히 사도행전 일 장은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예, 사도행전을 시작하면 제일 먼저 누가 나오나요? 데오빌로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 이 사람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는 하나님의 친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어, 누구인지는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당시에 실존하는 인물이었고 또 이 다른 복음서에서는 또 각하라고 하는 호칭이 붙어 있어서 꽤 높은 사람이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아니죠. 사도행전은 요서바, 뭐가 이렇게 재밌어? 응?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어? 어? 누구? 바울? 그렇지. 어휴, 잘 찍었네. 왜냐하면 어, 바울이 많이 썼으니까 바울이 썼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에, 바울이 쓴 게 아니죠. 어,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느냐? 누가. 누가가 기록했어요. 어, 누가 복음을 기록한 누가라고 하는 사람이 사도행전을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어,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도 그러면 어, 사도행전의 주인공이 아니에요. 사도행전은 어, 누가가 데오빌로에게 쓴 글이지만 어, 사실은 성령님께서 기록을 하셔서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 어, 성도들에게 주신 책이죠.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사시고 또 가르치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또 하나의 책을 썼는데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이죠. 그래서 마치 영화가 뭐 일 편이 있고 또 이 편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것처럼 누가복음이 일 편이고 또 사도행전은 이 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의 마지막 장면을 우리가 떠올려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그들과 함께 음식을 드시고 또 예루살렘에 머물러라, 위로부터 능력이 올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이게 이제 누가복음의 마지막이죠. 그렇다면 이 독자들은 이렇게 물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또 예수님이 떠나신 뒤에 제자들은 어떻게 됐고 교회는 어떻게 시작이 되었을까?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주는 책이 사도행전이죠. 그래서 누가는 사도행전을 시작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자, 일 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어요? 데오빌로여 하고서 내가 먼저 쓴 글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내가 먼저 쓴 글. 거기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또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시작의 이야기고 사도행전은 그 이야기가 어떻게 이어지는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이 십자가와 부활로 끝나지 않고 부활 이후에도 제자들을 통해서 또 성령님을 통해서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행전이 증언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계속된다로 이어진다라고 하는 거죠. 어, 세상의 많은 이야기들이 어떤 한순간의 성공이나 사건으로 마무리되기도 하지만 예수님의 이 복음은 결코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살아 계시기 때문이죠. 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살아계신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이제 함께 나눌 이 사도행전은 바로 그 새로운 시작, 계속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또 성령을 약속하시고 또 그들을 교회의 기초로 세워 가시는 이야기죠. 이 말씀은 단지 이천 년 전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사도행전 첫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 주제를 함께 나눠 보고자 합니다. 예, 바로 부활과 하나님 나라와 성령이죠.
예, 부활은 우리 신앙의 확실한 증거가 되고 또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방향을 말씀해주고 또 성령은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 가지가 교회의 시작을 이루었고 또 교회의 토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단순히 한 번의 기적 같은 사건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죠. 이 제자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못했죠. 십자가의 충격이 너무나도 컸고 그들의 마음은 이미 두려움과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소식을 들었을 때도 의심했고 믿지를 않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의심을 아시고 여러 차례에 걸쳐서 그들 앞에 나타나셨죠. 엠마오로 가시던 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풀어주셨고 또 도마에게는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갈릴리 바다에서 밤새 물고기를 잡지 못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물을 가득 채워주시고 또 아침 식사로 물고기를 준비해서 함께 나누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사건들은 어, 그들이 실제로, 제자들이 실제로 경험한 살아계신 예수님과의 만남이었죠. 만약에 부활이 헛소문에 불과했다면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어, 나중에 복음을 전할 이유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어, 심지어는 순교까지 하면서도 예수님이 살아계신다라고 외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근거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살펴봐야 되죠. 우리의 믿음이 그냥 막연한 어떤 감정이라든지 아니면 뭐 종교적인 열심에 근거하신 것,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은 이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예수님의 부활에 우리의 믿음이 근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제자들에게 확실한 증거가 됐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확실한 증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직접 눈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것은 아니지만 그분을 만난 수많은 증인들의 간증 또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부활을 믿죠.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성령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기도할 때에 응답을 주시기도 하고 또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기도 하고 우리를 죄와 죽음의 두려움에서 해방시키시는 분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여전히 신앙이 흔들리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지 의문이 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자들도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주님께서 그런 제자들에게 친히 나타나셔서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셨죠. 오늘도 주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증거를 붙잡고 믿음으로 응답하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단지 이천 년 전에 무덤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들의 삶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부활이 어떻게 보면 교회의 시작이고 또 신앙의 기초이고 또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부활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주님께서 살아계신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 이런 고백을 우리들의 마음에 하면서 부활의 증거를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가장 많이 말씀하신 주제가 뭘까요? 삼 절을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네, 뭘 말씀하셨어요? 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예, 예수님께서는 사실 부활하신 이후뿐만 아니라 살아 계실 때도 제일 많이 말씀하셨던 것이 하나님 나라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 하나님 나라는 어, 단순히 눈에 보이는 땅이나 어떤 제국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재현아, 하나님 나라가 뭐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뭐야? 아, 잘 모르는구나. 자, 하나님 나라는 어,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그 전체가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때, 또 학교에서 공부할 때, 가정에서 가족들을 대할 때, 교회 안에서 함께 섬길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것이 없죠. 하나님 나라는 결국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는 삶을 말합니다. 이 왕이 명령하면 백성이 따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순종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이 다스리실 때 그 자리가 사랑과 평화와 기쁨이 가득한 나라가 됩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은 이 하나님 나라를 좀 오해하고 있었어요. 여전히 정치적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꿈꿨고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는 새로운 나라를 기대를 한 거죠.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의 시각을 교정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단순하게 어떤 국경이나 권력을 차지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림이 임하는 그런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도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선포를 하시면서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셨죠. 부활하신 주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계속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그냥 단지 주일날에 예배 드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일상, 우리들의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자녀를 양육할 때, 또 내가 일을 할 때, 또 내가 사회에서 생활을 할 때, 서로 용서하고 사랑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흔히 내 나라, 내 성공, 내 행복을 꿈꾸면서 살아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고, 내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내 삶이 여전히 어떤 나의 욕심과 나의 계획만을 위해서 돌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나는 지금 내 나라를 세우면서 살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의 부활이 그냥 단순히 죽음에서 살아나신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세상의 흐름을 따라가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공동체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결코 어렵지가 않죠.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이가 됐든 어른이 됐든 다 똑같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 자리, 바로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절, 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 자, 여기서 보면 어, 어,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것이 이제 성령인데, 어, 성령이 단순한 선택 사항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원하면 받는 선물이 아니라 반드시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로 세상에 나가서 증거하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하시냐면 예루살렘에 머물면서 기다려라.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제자들이 결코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 요한의 세례, 오 절에 보면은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회개의 세례죠. 물에 잠겨서 옛사람은 죽고 어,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상징인데, 근데 성령 세례는 단순한 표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해서 능력을 주시는 사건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제자들이 물세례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사명을 받았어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증인으로 살라고 하는 부르심이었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이 성령 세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을 오래 했어도 내 힘과 내 열심만으로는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가 어렵죠. 기도하다 보면은 지치고 말씀을 붙들려고 해도 흔들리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도 쉽게 무너지고, 그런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면 상황이 달라지죠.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담대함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준성아, 하루에 핸드폰을 몇 시간 하니? 여섯 시간. 그렇지. 배터리 충전은 하루에 한 번은 해? 어, 한 일주일 하면 안 되나? 일주일에 한 번 하면? 어? 그러면 방전되죠? 어, 휴대폰은 배터리가 없으면 아무 일도 못해요. 전화도 못하고 사진도 못 찍고 어, 메시지도 보낼 수가 없고, 어, 그렇지만은 충전기에 꽂아서 배터리를 채우면 또 휴대폰이 제 역할을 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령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영적인 배터리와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없으면 아무런 힘도 내지를 못하죠. 그런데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가 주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배터리 충전 매일 하시죠? 네? 배터리 충전 일주일마다 하시는 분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도 매일매일 충전해야 돼요. 매일매일. 그래서 어, 그럴 때에 우리가 주님의 일을 힘써 감당할 수가 있고 또 예수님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제자들이 그 좋은 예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본 제자들이었지만 성령을 받기 전까지는 여전히 숨어 있었고 불안해했어요. 그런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니까 그들이 완전히 달라지죠. 베드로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하루에 삼천 명이 회개하는 역사를 경험하고, 이것이 성령의 능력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죠. 성령이 특별히 에, 특별한 사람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돕고 계셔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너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고 낙심해도 다시 소망을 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는 게 그냥 단지 어떤 방언이나 은사를 받는 것 차원을 넘어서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얻는 거예요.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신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을 받은 증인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어, 내 힘으로 하고 있나요? 아니면 성령의 힘으로 주님을 따르고 있나요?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령을 기다리라고 그랬어요. 우리도 성령을 기다리고 의지하고 또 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그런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의 뒷이야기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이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야기가 십자가와 부활에서 멈추지 않고 오히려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이 열렸고, 그리고 제자들의 삶과 또 교회를 통해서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을 확실한 증거로 보여주시고, 예수, 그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두려움에서 담대함으로 바뀌고, 우리들 역시 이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부활을 믿는 확실한 증거를 붙잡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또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하나님 나라, 눈에 보이는 정치적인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다스리시는 나라죠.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또 가정과 교회에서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을 약속하셨죠. 휴대폰이 배터리가 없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듯이 우리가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 신앙을 지킬 수도 없고 복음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이 충만하면 두려움이 담대함으로 바뀌고 절망이 소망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세 가지 부활과 하나님 나라와 성령을 꼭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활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생명의 기초가 되죠. 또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살아갈 어떤 목표를 알려주고요. 성령은 우리의 힘이 됩니다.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오늘의 우리 교회도 사도행전의 교회처럼 능력 있는 공동체, 부활을 생명으로 삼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성령의 능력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